안녕하십니까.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전부 다 집에만 있으라 그러고 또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라 그래서 밖에 나가서 운동하시는 것도 만만치 않은 것 같아서 집에서 아무런 기구 없이 할 수 있는 운동을 택해봤습니다. 두 번에 걸쳐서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우리 몸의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요? 아마도 뇌라고 생각하시겠죠? 뇌는 우리가 생각하고 보고 듣고 말하고 운동하고 느끼고 또 우리 삶을 지배하는 집행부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뇌는 두개골이라는 아주 딱딱한 뼈로 다 보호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큼 위험이 있어도 직접 다치는 일이 그리 흔하지는 않을 겁니다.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신체 부위는 아마도 폐와 심장이 아닌가 싶어요. 이것 역시 엉성하지만 쇠창살 같은 뼈로 이렇게 보호하고 있습니다. 그건 갈비뼈죠. 12쌍의 갈비뼈와 심장과 폐가 이 속에 보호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보는 소화기, 비뇨생식기는 물론 뒤에 척추가 조금 이렇게 보호하고는 있지만 그런 뼈나 또 다 막힌 뼈, 쇠창살 같은 뼈로 보호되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이건 완전히 근육으로만 보호되어 있는데 이런 근육들을 이름하여 우리가 코어 근육이라 그럽니다. 그래서 이 코어 근육들이 잘 발달되어야 소화기나 비뇨생식기가 잘 보호될 수 있고 특별히 우리 몸이 움직이는 자세와 또 바른 자세를 하는데 굉장히 필요한 근육들입니다. 코어 근육을 살펴보시면 위로는 횡격막, 밑으로는 골반 기저근, 뒤로는 다혈근, 그 다음에 측면과 앞은 복횡근이라는 네 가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다시 부위를 한번 살펴보시면 횡격막은 이 부위고요. 복횡근은 여기고 골반 기저근, 다혈근이 척추를 쭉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. 하나씩 다시 살펴보시겠습니다. 여러분이 보시면 특별히 어르신들 몸 자세가 척추 전만이나 요추 전만, 흉부 후만, 그 다음에 거북이 목 같은 이런 자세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. 코어 근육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면 우리가 좋은 자세를 취할 수가 없어요. 코어 근육은 좋은 자세를 취하는 데 필수적입니다. 물론 650개나 되는 근육과 206개나 되는 뼈들이 균형을 잡아서 우리 몸의 자세를 유지하고 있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은 코어 근육입니다.
자, 다혈근을 보시면 척추 기립근이라고도 하는데요. 이 골반에서부터 시작해서 목까지 쭉 가는 척추에 이 보호하고 있는 근육 다발입니다. 그 다음에 복횡근은 이 복근 가운데 하나인데 외복사근, 내복사근, 복직근 말고 맨 안에 들어있는 배를 가로로 싸고 있는 근육이라 그래서 복횡근이라 그럽니다. 그 다음에 위로 있는 거 횡격막, 꼭 그 낙하산 같죠? 이건 우리 호흡기와 소화기를 가르고 있는 막인데 우리가 숨을 들여쉴 때는 수축해서 흉곽 내를 압력을 낮춰줘서 공기가 잘 들어오게 하고 내보낼 때는 원상복귀해서 이완하고 그렇게 하면서 호흡을 잘 할 수 있게 해주는 근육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자궁기저근, 자궁기저라는 것은 살펴보듯이 방광과 자궁과 직장, 이 비뇨생식기가 들어있고요. 그다음에 질, 항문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는데 이런 것들을 받쳐주는 근육입니다. 맨 밑에서. 그래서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, 특별히 여성분들은 요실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죠. 굉장히 불편하시죠. 또 남성분들은 그 비뇨기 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 근육을 강화시키면 훨씬 완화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척추를 한번 보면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노란 부분에 있는 요추와 천골, 미골에 해당되는 소화기, 또 그 위에는 호흡기고 밑에는 비뇨생식기인데 주로 소화기와 비뇨생식기에 해당하는 부분들입니다. 다혈근은 보시다시피 허리 부분이 굉장히 튼튼하게 잘 되어 있죠. 그래서 척추의 횡돌기와 극돌기를 연결하고 그 다음에 척추에 가해지는 압력이나 힘을 분산시키는 역할을 하고 코어 근육들과 몸의 중심부를 지탱하는 역할을 합니다. 특별히 인간은 앉아있을 때 척추에 가해지는 힘이, 압력이 굉장하죠. 그래서 네 발 가진 동물들은 허리 아픈 병이 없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사람들은 앉아있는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이 허리 아픈 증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50분 일하시고 한 10분 이렇게 좀 서서 움직이는 것도 방법이에요.
자, 코어 근육은 등이나 엉덩이, 복부, 골반 근육, 전신 건강의 기초를 이루고 바른 자세, 허리둘레 감소, 허리 강화, 관절 운동 이런 걸 하는 것들인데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아, 그 나 좀 들어봤다. 아, 그 어딘지 안다. 그 정도는 상식을 가지고 사시면 좋겠죠. 다혈근은 척추에 쭉 붙어 있는 근육 다발이고, 횡격막은 호흡기와 소화기를 가르는 막이고, 복횡근은 복근의 가장 안쪽에 있는 가로로 된 근인데 요추의 안정성, 특별히 힘을 쓰거나 움직일 때 가장 먼저 힘을 받는 곳이에요. 그래서 나이가 드시면 앉아 계시다가 뻘떡 그냥 못 일어나시고 손을 잡고 일어나신 것은 복횡근이 그만큼 약해졌기 때문입니다. 골반 기저근은 생식기와 그 다음에 비뇨기를 받쳐주는 근육들이에요. 우리 몸이 움직임에 따라서 중력 중심이 변화되는데 보시면 가만 서 있으면 배꼽 부위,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드시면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고 이렇게 몸을 움직이시면 중력의 중심이 변화된다는 것. 이럴 때 제일 먼저 힘을 받는 것이 복횡근이라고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척추에 무리 가는 것을 조금 피하기 위해서는 기는 자세를 취하면 됩니다. 네 발 달린 짐승들은 저렇게 네 발로 다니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없다고 그러죠. 그래서 허리 아픈 병이 없답니다. 이런 자세를 취했다가 그 다음에 양쪽 발과 다리와 팔이 반대되게 한쪽 팔 또 한쪽 다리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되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는 이 다혈근 운동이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플랭크 운동인데요. 전 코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내복사근, 외복사근, 복직근까지, 둔근까지, 대퇴사두근까지, 어깨까지, 등까지 유연성 강화하고 자세 교정도 하고 요통 개선도 하고 신진대사 향상도 하는 정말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. 한번 해보시면 보통 한 10초에서 1분 정도 버티면 좋은데 10초 버티기도 처음에는 쉽지 않아요. 자, 팔을 어깨 넓이만큼 땅에다 대고 저렇게 눕고 엎드리고요. 그 다음에 발을 저렇게 하고 무릎과 배가 다 떠 있도록 하는 자세입니다. 저렇게 하는 것이 굉장한 운동이 됩니다. 집에서 쉽게 하실 수 있는 거죠. 만약 여러분이 아까 제가 보여드린 자세가 똑바른 자세가 아니고 그 네 군데 다섯 군데 되는 좀 틀어진 자세라면 이 운동들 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사이드 플랭크는 플랭크 운동하고 거의 유사한 효과가 있습니다. 이것도 쉽지 않은 운동이거든요. 여러분이 오늘 제가 말씀드린 그 기고, 그 다음에 양쪽 팔 다리를 반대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운동, 그 다음에 플랭크 운동, 사이드 플랭크 운동을 하셔서 우리가 기본으로 자세를 유지하고 허리, 그 다음에 척추에 받는 힘, 이런 것들을 분산하셔서 운동하시는 것 못지않게 이 운동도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지금까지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말들이나 용어들이라도 이제 하나씩 좀 보시면서 집에서 연습을 하셔서 큰 유익을 얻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